오늘 서울 등 내륙 지방은 삼십 도를 크게 웃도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여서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제주도와 남해안 지방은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오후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비가 내리겠고 차차 남해안으로 확대돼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한 오후 한때 강원 영서 지역에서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 북부 해상에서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대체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대부분 내륙에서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아 더울 것으로 예상돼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후 한때 강원 영서 지역에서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오후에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돼 차차 남해안으로 확대되겠고 내일은 전국으로 확대돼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제주도와 일부 남해안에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으니까요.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곡이나 하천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으니까요. 야외 활동 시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부분 해상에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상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또 물결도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서울 등 전국에 비가 내릴 텐데요. 이번 장맛비는 일요일에 잠시 소강 상태에 들겠지만 월요일부터 다시 전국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여름철에는 모기가 기승을 부리는 계절인데요. 모기를 잡기 위해 전기 모기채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